안녕하세요. 합격인생입니다. 오늘은 울산 황영웅 가수님의 바로 이웃을 다녀왔습니다. 제 혼자서가 아니라요. 지난번 인천 칠십 대 자매분 팬 영상 올린 적 있습니다. 그 동생분이 부산 정관에 사시거든요. 인천에 계시는 그 언니분의 명을 받들어 드디어 오늘, 어, 울산에 다녀왔는데 마침, 어, 서울에서 오신, 어, 또 다른, 어, 자매분의 팬을 만났습니다. 그 소식 함께 들어보죠.
아,
아, 담아가라.
아예.
그러면 나중에 시집, 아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모. 아, 아니 내가 내가 사주고 싶다.
아니, 예.
우리 같은 팬이니까.
아니, 이 형님은 황영웅 이야기만 나오면 정말 아까
이모.
큰일 났네.
말씀하셨잖아. 돈이 쓰고 잡아 죽겠다고.
언제 서울 올 일 없으세요?
서울 갈 거지. 우리 언니가 황영웅 그거 뭐서 콘서트 한번 가야지.
어.
언니 집에서 자고.
어, 무조건 가야죠. 가, 저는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응, 서울에서 가고 나는 언니 집이 인천에 언니도 혼자서 아파트 살고 있으니까 거기서 자고 내가 오면 되니까 비행기 타고 거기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타면 여기 해운대 저기 저 우리 부산 그 김해공항에 되면은 그 국제선도 있고 국내선도 있고 하니까 그게 주차 내 차 놔놓고 그 비행기 타고 갔다가 그래 오면 돼.
아, 음, 그, 그 저기 김해공항, 김해공항에서 네.
그 김해공항에서 정관하고 이 터널 뚫피 가지고 한 사십 분 만에 오거든.
어. 아, 그래요.
어, 어, 옛날 안 됐으면 오는데 한 시간 반이나 넘게 걸린대.
오,
낙동강 거리 해가지고 바로 터널이 산성 터널 뚫피가 정관까지 바로 어, 어, 그래 한 사십 분 나면 오거든.
아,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그 터널. 지금도 자가운전하고 다니시고 대단해요. 지금 차 가지고 오셨는데.
황영웅 집에 오다가 무슨 이상하게 구석으로 들어가가 다시 왔던 길로 한 이 킬로미터 내려가다가 다시 누웠던 애가 이거 내비 말로 못 들어가지고 우측으로 빠지라 할 때 둘이서 이야기하다가 잘 못 듣고 <laughs> 다시 누웠던 내려가가지고 다시 올라오면서 그래 하니까 내나 그 길이 그 길이더라. 맞지? 그 바로 와도 될 거는 됐다서.
네네네, 맞아요. 음.
이모 참기름 여덟 개 주세요.
아니, 저기서도 사야 되니까 요, 요 두, 두 개만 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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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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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네 개만 주세요.
예. 그래, 저기서도 사야 되잖아.
아, 저 집에도 또 우리가 가서 차, 차도 마시고 신세, 저도 방앗간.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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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학간 또 있어요?
요, 요, 요는 무슨
저 무슨 거, 예.
참기름 몇, 몇 병이야?
방앗간? 네 병.
네 병이나 두, 두 개만 하지.
아, 두 개 할까?
그래.
하나 들고 두 개씩 들고 갈 수 있지? 아, 하나씩만 주이소, 그러면.
하나씩만 하면 돼. 한, 하나씩만.
여덟 개에서 네 개에서 또 두 개로 내려가 버리나?
또 저, 아, 네 개 일단 주이소.
예, 두 개. 두 개. 아니, 저기도 또 미안하니까 아까 내 저기서 떠들었는데 팔아.
우리도 하나씩 해야 되니까. 저도 조금 사줘야 되니까.
예.
그래.
그럼 몇 개 드릴까요?
두 개. 두 개.
아, 이거 서울 사람들 두 나씩 보내려고 하네. 짐이 많을라나.
하나씩만 하면 됐어. 하나씩만.
하나, 그래.
하나씩만 하면 됐어.
우선 하나씩 줘 있어. 두 개.
우리 황영웅 좋아하는 사람한테 뭐 막 싸미고 싶다.
아유나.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내가 황영웅 엄마 같아.
그러니까 아니
예.
모든 사람이 다 엄마 같죠.
근데 이
아, 내가 엄마 같다.
나는
아, 그런데 황영웅이 보러 왔는데 그거 무슨 제가 돼요?
그래
그럼요.
그렇노?
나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서울에서
아니, 괜찮아. 해.
그래 언제 어제 오셨어요?
내 이거 막 이거 부산 사투리로 시부리 쌌잖아요. 이래 하면 되지 뭐.
근데 어제 오셔갖고 잠은 어디서 주무셨어요?
어, 모텔에서 잤어요.
어, 숙박비도 제법 하실 텐데.
예. 아니요, 숙박비는
아니 근데 일이 오시 일이 있어서 오신 건 아니고 황영웅 가수.
아니요, 일부러 왔어요. 예, 황영웅 팬 보러. 예.
아, 대박이다. 어디 뭐 타고 오셨어요? 차 가지고 서울에서.
어, 네, 케이티엑스 타고 왔어요. 예, 예. 케이티엑스 타고, 또 리무진 타고, <laughs> 택시
오,
택시 타고 차를 몇 번 탔나 모르겠어.
타고, 한 다섯 번 갈아탔어요.
다섯 번.
네.
그래가지고 언제 올라가실 거예요?
네, 오늘 저녁에 아홉 시 오십 분 차거든요.
돈도 얼마나 썼나?
뭐 차표 끊어놨어요?
네네.
케이티엑스.
네.
아, 두 분 너무 멋져요.
음, 감사합니다.
와, 정말 우리 부산에서 온 거는 뭐 비교도 안 되네.
<laughs>
그네, 우리는 안 그렇다.
와, 서울에서.
아, 그냥 하루빨리 얼른 복귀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아.
<laughs>
지금 여기는 처음 오신 거예요?
집에 남편 있지요?
예.
처음 오셨어요?
아무 소리 안 하던가?
처음이에요.
아, 여기 오신 거는?
아유, 나이가 이제 칠십이 다 되셨는데.
아.
우리는 남편이 없거든. 내 혼자.